오늘은 이런 썰 콘텐츠 쇼츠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없으면 회사 생활 불가능하죠? 그런데 사실 포스트잇은 실패한
집에서 누구나 따라서 돈 버는 방법 시작합니다. 노란 우산 공제금이 올해는 작년보다 더 커질 거라 예상이 된다고 하는데요. 소기업 소상공인의 퇴직금 제도로 그만큼 소기업 소상공인의 어려운 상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청년은 취업난에 백수 탈출 기회 비용까지도 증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칠십삼 점 팔 퍼센트는 아르바이트를 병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직장인 부업도 대세인데요. 미국 Z세대도 부업을 추구하고 한국 엠지세대도 창업과 이직을 위해 부업을 한다고 합니다. 지금 직장인이라면 최대한 버티면서 다양한 부업을 도전하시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지금도 스마트폰으로 유튜브 보고 계시잖아요. 사람들은 유튜브를 보면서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유튜브입니다. 그리고 저도 다양한 부업을 해보았지만 유튜브가 단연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천천히 준비해 보세요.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조금이라도 그 환경에 노출되어 있어야 사소한 것도 그냥 넘어가지 않고 관심을 갖게 될 거예요. 오늘은 이야기 썰 채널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사람들은 이야기 스토리를 좋아하고요. 듣기 시작한 이야기의 끝이 궁금해서 끝까지 듣기도 합니다. 썰 채널 하면 흥미 이야기로 만든 영상이라 생각할 수 있는데요. 영화, 드라마, 제품 등 다양한 주제에서도 썰 포맷을 활용하고 있고요. 찾아보시면 다양하게 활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쉽게 썰 채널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꼭 만들어 보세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유튜브 진행 단계는 대본 생성은 챗지피티 활용하고요. 음성 생성은 짤스튜디오, 이미지 생성은 픽루멘, 편집은 캔바를 활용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본 먼저 생성해 볼게요. 구글에서 챗지피티 검색하고요. 챗지피티 클릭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무료로 회원가입 클릭하고 구글로 계속하기 클릭해서 가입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대본을 찾는 방법은 사람들이 좋아하고 반응했던 영상이나 글을 찾는 거예요. 비슷한 영상이나 글을 다시 올려도 어느 정도 반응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유튜브 쇼츠 조회수가 높은 영상이나 여러 커뮤니티 글을 각색해서 대본을 만들어서 사용합니다. 저작권에 문제가 생기지 않게 이야기의 배경이나 역할을 바꿔서 사용하셔야 되고요. 오늘은 제품적으로 이야기를 만들어 볼 거고요. 간단히 대본부터 작성을 해볼게요. 다시 챗지피티로 왔고요. 지금 제 주변에 있는 물건을 찾다 보니까 쓰리엠 포스트잇이 생각이 나서 쓰리엠 포스트잇 제품 탄생 실화로 쇼츠 대본을 작성해줘라고 해서 보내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생성이 되고 있고요. 이렇게 내용이 나왔고요. 이 내용을 가지고 쇼츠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성 생성을 위해 대본을 한 번에 정리해서 보여줘 해서 보내기를 했고요. 그래서 음성 생성용 대본으로 이렇게 작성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컨트롤 C 눌러서 복사를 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어서 음성 생성을 해볼게요. 구글에서 짤스튜디오 검색하고 짤스튜디오 클릭합니다. 짤스튜디오 시작하기 클릭하고 이메일로 회원가입 클릭해서 회원가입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로그인이 되면 오른쪽 상단에 에이아이 스튜디오를 클릭합니다. 에이아이 스튜디오 시작하기 클릭합니다. 그리고 위쪽에 에이아이 스튜디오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신규 프로젝트를 클릭합니다. 심플 보이스 프로젝트와 멀티 보이스 프로젝트가 나오는데요. 한 명이 얘기하는 거는 그냥 심플 보이스 프로젝트 선택하고 시작을 클릭하면 됩니다. 이렇게 됐고요. 여기 클릭해서 컨트롤 V에서 아까 그 내용 여기다 그대로 넣어줬고요. 그리고 선택 클릭해서 여기에서 성우를 선택을 합니다.
욕심이 앞서서 이번에 매일 십 분만 투자해.
이렇게, 네, 이렇게 들어보면 되고요. 저는 아까 메인에서 샘플로 보여줬던 승준이라는 이 성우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사용하기 클릭하면 네, 이렇게 성우가 선택이 되고요. 여기에서 플레이 버튼 누르면은 이게 음성이 생성이 되는데요. 여기에 보면은 다양한 옵션들이 있어요. 재생속도, 발화속도, 감정 이렇게 해서 선택할 수 있는데, 그래서 여기 있는 내용을 확인해 보기가 쉽지 않아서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이 뒷부분은 delete 키로 지워줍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여기 옵션 몇 가지를 바꿔 볼게요. 일 점 일로 하고 플레이를 해보면
이거 없으면 회사 생활 불가능하죠.
네, 일 점 일로 두고요. 그리고 감정 톤도 바꿔볼게요. B로 했고 플레이를 해보면
이거 없으면 회사 생활 불가능하죠.
네, 이렇게 목소리 톤이 바뀌었고요. 그래서 감정 톤을 바꾸면서 목소리를 한번 직접 변경을 해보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변경이 가능하고요. 저는 그냥 A로 해서 여기에 내용 다시 컨트롤 V에서 이 내용으로 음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어 잘 못 읽어주는 경우는 쓰리엠이라고 이렇게 직접 써주면 됩니다. 그리고 플레이 버튼 누르면은 이렇게 생성이 됩니다.
이거 없으면 회사 생활 불가능하죠. 그런데 사실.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여기 다운로드 버튼 클릭해서 다운을 받아줍니다.
네, 이렇게 다운로드가 됐고요. 이어서 이미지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에서 픽루멘 검색하고 에이아이 아트 제작을 위한 무료 에이아이 이미지 생성기를 클릭합니다. 무료 생성 클릭하고 구글 클릭해서 회원가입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픽루멘 메인 화면이고요. 메뉴 위치나 이런 게 조금 달라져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왼쪽 메뉴에 Create 클릭하고 여기에 프롬프트를 입력해주면 되고요. 그리고 모델은 무료로 쓸 수 있는 모델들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미지 비율하고 생성 개수 이렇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열 개 정도 주고 느리더라도 무료로 여러 개를 만들 수 있어서 저는 픽루멘을 주로 사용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프롬프트를 한번 넣어 볼게요. 챗지피티로 왔고요. 여기에서 이미지 생성용 프롬프트를 만들어 달라고 해볼 겁니다. 위에 대본으로 이미지 생성 프롬프트를 열 개 영어로 작성해줘 이렇게 했고요. 보내기를 클릭합니다. 네, 이렇게 생성이 되고 있고요. 네, 이렇게 생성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십육 대 구는 빼도 될 것 같고요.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컨트롤 C 하고 픽루멘으로 와서 클릭하고 컨트롤 V, 그리고 사이즈는 일 대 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Generate 클릭합니다. 이렇게 생성이 되고 있고요. 이렇게 포스트잇이 쌓인 이미지가 만들어졌네요. 이것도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다운로드 클릭해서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모두 생성을 합니다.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컨트롤 C, 픽루멘에서 컨트롤 V, 그리고 Generate. 이렇게 만들어지면 다운로드 클릭해서 다운을 받아줍니다. 먼저 이런 식으로 빠르게 열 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그래서 이미지 열 장을 만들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열 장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무료 이미지는 픽사베이나 픽셀스 같은 데서 다운 받으시면 되고요. 구글에서 픽셀스 검색하고 픽셀스 클릭합니다. 포스트잇이라고 검색하면 쓸 수 있는 이미지들이 여러 개 나오고요. 여기에서 다운받아서 사용하셔도 돼요. 그리고 한 가지 팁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만약에 이런 이미지를 쓰고 싶다고 하면 픽셀스 사이트이기 때문에 무료로 쓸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게 저작권이 있는 이미지라고 하면 이거를 바꿔서 쓰는 방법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무료 다운로드 클릭해서 이미지를 먼저 저장해 주고요. 다시 픽셀스로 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레퍼런스 이미지가 있어요. 이거 클릭하고 Choose File 클릭해서 참고 이미지를 선택해서 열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미지가 첨부가 되고요. 이걸 클릭하고 여기에 보면 캐릭터 레퍼런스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이 캐릭터를 참고해서 만들어지는 거고요. 그리고 이걸 X 클릭하고 이 모델을 한번 바꿔볼게요. 아트 브이원에서 Realistic 브이투 선택하고 Select Model 클릭합니다. 그러면 Realistic 브이투로 됐고요. 다시 레퍼런스 이미지 클릭하고 그리고 레퍼런스 이미지 선택하고 여기에 보면은 이제 콘텐츠 레퍼런스 이걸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콘텐츠 레퍼런스로 선택을 하고 여기에 강도가 있는데요. 강도가 커질수록 원본 이미지에 가깝고요. 강도가 낮을수록 다른 이미지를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저는 영 점 삼으로 해서 세이브 했고요. 그러면 레퍼런스 이미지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레퍼런스 이미지는 사이즈 변경이 안 되고요. 여기에 프롬프트를 넣어 주셔도 되고 안 넣어주면 최대한 첨부 이미지 기준으로 만들어줘요. 그래서 generate 한번 해보겠습니다. Generate. 네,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고요. 저는 포인트를 다 썼기 때문에 릴렉스 모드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미지가 만들어졌고요. 클릭해서 보면은 네, 이게 만들어진 거고 원본 이미지고 만들어진 이미지는 이렇습니다. 거의 비슷한데 그래도 변화가 생겼죠. 그래서 원본 이미지를 가지고 이런 변화나 변형을 줘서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이미지는 이렇게 생성이 됐습니다. 이어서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에서 캔바를 검색하고요. 캔바를 클릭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 클릭하고 약관 동의하고 계속 눌러서 카카오톡, 구글, 이메일로 가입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캔바에 로그인이 되면은 왼쪽 메뉴에 템플릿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검색창에 쇼츠라고 검색하고 엔터를 치면 네, 이렇게 쇼츠 포맷들이 나오고요. 저희는 무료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왕관이 없는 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템플릿이 있는데요. 오늘은 이 템플릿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클릭하고 이 템플릿 맞춤 편집하기 클릭합니다. 그러면은 기본 이렇게 편집 이게 나오고요. 저는 이게 너무 커서 좀 줄일게요. 모서리 잡고 위로 올리고요. 이거 위로 올리고 클릭해서 올려줍니다. 이렇게 위치가 바뀌었고요. 그리고 클릭해서 이 배경색 색상 클릭해서 원하는 색상으로 이렇게 변경해 주시면 돼요. 색상이 변경이 됐고요. 여기 내용은 클릭해서 네, 이렇게 글자 써주면 되고요. 여기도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위로 올려주고 이것도 하나하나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모서리 잡고 좀 줄여줄게요. 여기 너무 커서 이렇게 줄여주고 이걸 클릭해서 포스트잇 운명 같은 탄생 비밀 이렇게 썼고요. 이거는 챗지피티로 작성해도 되고 저는 그냥 생각나서 이렇게 적었어요. 그리고 여기에 좀 키워볼게요. 여기에 뭐 이름, 시간, 조회수 이런 거 그냥 뭐 이렇게 가짜로 이렇게 써놓으면 됩니다. 그래서 클릭해서 이런 거 위치 맞춰주고 그리고 이런 거 그래서 이런 식으로 크기 조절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좀 키웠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크게 보입니다. 다시 이렇게 이게 원래 상태고요. 그래서 여기에 타임라인 보면 이게 오 초 동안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원래 사이즈, 글자 부분 같은 거는 클릭해서 이렇게 이동해 주면 되고 이미지도 좀 올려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쇼츠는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뭔가 있기 때문에 이 비율 잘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제 여기에 오디오를 한번 추가해 볼게요. 폴더를 열고요. 엠피쓰리 파일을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네, 여기 위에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오디오 파일이 들어가고 이걸 클릭해서 이렇게 앞쪽으로 옮길 수 있어요. 그러면은 플레이를 해보면
이거 없으면 회사 생활 불가능하죠?
네, 이렇게 목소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거는 클릭해서 delete 키 누르면 지워져요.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은 이렇게 음영 처리가 쭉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렇게 쭉 눌리면은 네, 이렇게 늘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프레임 한 프레임 늘려 나가면 돼요. 근데 저는 그냥 우선은 이거를 끝까지 이렇게 늘려서 요 음성 있는 데까지 이렇게, 네, 이렇게 끝까지 늘려놨고요. 보니까 사십팔 초네요. 그래서 이걸 잘라가면서 사용을 하셔도 돼요. 챗지피티로 왔고요. 이 내용을 한번 그대로 가져가면서 사용을 해볼게요. 이거 없으면 회사 생활 불가능하죠. 이거부터 한번 해볼게요. 컨트롤 C 하고 그리고 여기로 와서 클릭하고 컨트롤 A, 컨트롤 V 이렇게 내용이 들어갔고 그리고 엔터 치면 이렇게 두 줄이 됩니다. 그래서 플레이를 해보면
이거 없으면 회사 생활 불가능하죠?
네, 여기까지네요. 그래서 여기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고 페이지 분할을 클릭합니다. 네, 이렇게 잘렸고요.
애니메이션 효과를 바꿔볼게요. 클릭하고 위쪽에 애니메이션 클릭해서 여기에서 이렇게 나오는 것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거로 해볼게요. 이거 선택하고 이 애니메이션은 유료 기능이기 때문에 이대로밖에 현재는 못 써요. 그래서 들어갈 때 나올 때 이런 변경은 안 됩니다. 이거 참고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플레이를 해보면
이거 없으면 회사 생활 불가능하죠?
네, 이렇게 넘어갔고요. 이렇게 되고 이미지도 한번 넣어 볼게요. 이거는 클릭했으니까 요거 삭제 눌러서 지워주고요. 첫 번째 이미지 클릭해서 여기에 이렇게 드래그해서 넣어줍니다. 이렇게 들어갔고요. 네, 이렇게 이미지가 업로드가 됐고요. 클릭해서 네, 이렇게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서리 잡고 키워주고 위치 이렇게 변경이 가능하고요. 플레이를 해보면
이거 없으면 회사 생활 불가능하죠?
네, 이렇게 됐고 이거 클릭해서 똑같이 애니메이션 효과를 줄 수 있어요. 클릭하고 밑으로 내려보면은 네, 이런 뭐 이런 효과, 음, 네. 좀 다양하게 이렇게 효과를 줄 수 있는데요. 튕겨주기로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그냥 플레이를 해보면
이거 없으면 회사 생활 불가능하죠?
네, 이렇게 적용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한 컷 한 컷 만들어 주는 거예요. 두 번째 만들어 볼게요. 그런데 사실 네, 이거 컨트롤 C 하고 여기 와서
그런데 사실 포스트잇은 실패한 발명품에서 시작됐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페이지 분할, 그러면 이렇게 다시 쪼개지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컨트롤 A 하고 컨트롤 V 이렇게 하고 엔터 치고 엔터 치고 이렇게 세 줄 만들어줬고요. 그리고 클릭해서 위치 이렇게 잡아주고 이 이미지도 바꿔볼게요. 다운받은 이미지 선택해서 클릭해서 여기 위에 이렇게 올려줍니다. 이미지가 이렇게 올라갔고요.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이렇게 넣어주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사이즈 좀 조절해주고요. 글자 클릭해서 애니메이션 원하는 게 있다면 변경해주고요. 그리고 이미지 애니메이션도 클릭해서 애니메이션 클릭하고 이거 선택하고 그러면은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플레이 해보면
이거 없으면 회사 생활 불가능하죠? 그런데 사실 포스트잇은 실패한 발명품에서 시작됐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고요. 이제 이 과정을 계속해서 끝까지 만들어 가는 거예요. 챗지피티로 다시 왔고요. 쓰리엠 연구원 여기서 이만큼 컨트롤 C 하고 그리고 플레이 해보면은
쓰리엠 연구원 스펜서 실버는 초강력 접착제를 만들려 했지만
여기까지 하고 오른쪽 마우스 페이지 분할, 이렇게 페이지가 나눠지고요. 클릭하고 클릭해서 컨트롤 A, 컨트롤 V 이런 식으로 내용이 들어가고 엔터 쳐주면은 이렇게 줄바꿈이 됩니다. 그리고 애니메이션 클릭하고 올라오기 선택하고 그리고 이미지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이렇게 넣어주고요. 넣어지면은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이렇게 놓으면은 여기에 들어가고 사이즈나 위치 이런 거 좀 조절해 주면 돼요. 그리고 애니메이션 클릭하고 풀어 올리기 클릭하고 네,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그래서 플레이를 해보면
이거 없으면 회사 생활 불가능하죠? 그런데 사실 포스트잇은 실패한 발명품에서 시작됐습니다. 쓰리엠 연구원 스펜서 실버는 초강력 접착제를 만들려 했지만
네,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이 과정을 끝까지 해서 영상을 만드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어서 만들어 볼게요. 네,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중간에 사진 부족한 거는 몇 개 더 만들어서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썰 쇼츠 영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효과음도 한번 넣어 볼게요. 구글에서 픽사베이 검색하고 픽사베이 클릭합니다. 음향 효과 클릭하고 버블이라고 검색합니다. 여러 효과가 나오는데 이 효과음을 영상 사이사이에 넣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한번 들어보면 네, 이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에 다운로드 클릭해서 다운을 받아주고요. 편집 화면에서 마찬가지로 드래그해서 네, 여기에 이렇게 올려뒀습니다. 그러면은 이 사이에 틈으로 들어가는데 이걸 클릭해서 요거 클릭해서 여기로 이동하고요. 이거는 여기 클릭해서 일 페이지 삭제를 합니다. 그리고 밑에 효과 요거 이렇게 해서 앞에 놓고요. 그리고 컨트롤 C 하고 컨트롤 V 하면은 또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클릭해서 이 위치에 배치를 하면, 그리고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이 앞쪽에 놓습니다. 그래서 이 끊어진 부분에 이런 효과음을 넣을 수가 있어요.
이거 없으면 회사 생활 불가능하죠? 그런데 사실
네, 이런 식으로 효과음을 넣어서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영상을 저장하는 방법은 오른쪽 상단에 공유 클릭하고 다운로드 클릭하고 엠피포 동영상으로 되어 있고요. 다운로드 클릭해서 다운을 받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작업이 되고 있고요. 작업이 끝나면 자동으로 다운로드가 됩니다. 결과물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없으면 회사 생활 불가능하죠? 그런데 사실 포스트잇은 실패한 발명품에서 시작됐습니다. 쓰리엠 연구원 스펜서 실버는 초강력 접착제를 만들려 했지만 결과는 끈적하지도 않고 약한 접착제였죠. 버리기엔 애매하고 쓰임새도 없어 보였던 실패작. 그런데 동료 아트 프라이가 교회에서 찬송가 책갈피로 사용하면서 상황이 뒤집혔습니다. 필요할 때 붙이고 깨끗하게 떼고 또 다시 쓸 수 있는 신기한 메모지가 된 거죠. 천구백칠십칠 년 정식 출시된 포스트잇은 전 세계인의 필수품이 되었습니다. 실패에서 태어난 발명품. 지금은 하루도 안 쓰면 허전한 존재가 됐죠. 포스트잇, 실패가 만든 가장 성공적인 이야기.
오늘도 따라서 만들어 보셨나요? 조금 간단한 방법으로 알려드렸고요. 쇼츠 팁을 드릴 건데요. 쇼츠 영상을 끝까지 보게 할 자신 있으면 길게 만드시면 되고요. 자신이 없다면 짧은 것이 더 좋습니다. 무조건 길다고 좋은 것이 아니고 공감되는 내용으로 끝까지 영상을 보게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자책 홍보 잠깐 하겠습니다. 유튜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유튜브 초보 탈출 가이드 이론편을 판매하고 있고요. 저는 실습보다 개념과 이론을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노마드마크 채널의 게시물을 참고해 주세요. 그러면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집에서 돈 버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버튼 한 번씩만 클릭해 주시고요. 응원 댓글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